남성 갱년기 또는 안드로포즈라고도 불리는 이 시기는 주로 중년 이후에 남성들에게 나타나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감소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에너지 수준의 감소, 성기능 장애, 우울감, 체중 증가, 근육량 감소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남성들의 삶의 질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몸과 마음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며 특히 남성 갱년기를 겪고 있는 남성들에게는 더욱 중요합니다. 올바른 식생활은 호르몬 수치를 조절하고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기에 적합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남성 갱년기를 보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극복하는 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성 갱년기에 좋은 음식 15가지와 그 효능에 대해 소개합니다. 이 음식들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균형을 유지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며 갱년기 기간 동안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 토마토의 주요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은 토마토의 붉은색을 담당하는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성분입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이로 인해 전립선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리코펜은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전립선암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음을 보고합니다. 또한 리코펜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전립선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에도 유익하며 특히 갱년기 남성들에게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두 번째, 견과류. 견과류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는 또한 뇌 건강을 개선하고 우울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를 자유라디칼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피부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연은 호르몬 생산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이 함께 작용하여 견과류를 남성의 호르몬 수치 조절 및 심혈관 건강 개선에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만듭니다. 세 번째, 달걀. 달걀, 특히 노른자는 비타민 D의 훌륭한 자연식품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D는 주로 햇빛에 의해 생성되지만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비타민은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면역 시스템 기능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남성의 경우 비타민 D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량 유지, 지방 분해, 성욕 및 기분 조절 등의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따라서 달걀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유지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선. 생선, 특히 연어와 고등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다중불포화 지방산의 일종으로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동맥 내 혈전 형성을 예방하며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오메가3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따라서 연어와 고등어 같은 생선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다섯 번째, 소고기. 고기, 특히 소고기는 아연, 철분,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이러한 영양소는 테스토스테론 생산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아연은 호르몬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합성에 중요합니다. 철분은 적혈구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산소 운반과 대사 과정에 필수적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성장과 유지, 그리고 세포의 건강한 기능을 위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의 소고기를 섭취하는 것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소고기의 과다한 섭취는 심장질환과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십자화과 채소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과 인돌3카비놀 같은 화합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특히 전립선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연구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체내에서 발암물질의 해독을 촉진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브로콜리를 섭취하는 것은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대두. 대두는 이소플라본을 포함하고 있는 식물성 식품으로 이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두 및 대두 제품의 섭취는 에스트로겐 수치의 변화와 관련된 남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또한 골밀도 감소를 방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등의 이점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을 경험하는 이들에게 대두 제품의 적절한 섭취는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건강을 개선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두와 이소플라본의 섭취와 관련한 연구 결과는 다양하며 개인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량과 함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석류. 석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된 과일로 특히 폴리페놀, 탄닌, 안토시아닌 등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석류의 섭취는 혈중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석류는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석류나 석류 주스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 개선과 호르몬 수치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퀴노아. 퀴노아는 곡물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아마란스과에 속하는 씨앗입니다. 이는 글루텐이 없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식품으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완전한 단백질로 간주됩니다. 단백질은 근육 성장 및 복구, 효소 및 호르몬의 생산에 필수적이며 이는 퀴노아가 호르몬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퀴노아에는 섬유질, 비타민 B, 마그네슘, 철, 포타슘, 칼슘, 인, 비타민 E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합니다. 퀴노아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호르몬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퀴노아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건강한 호르몬 수치를 유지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0번째, 마늘. 마늘은 남성 갱년기에 매우 유익한 음식으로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제공합니다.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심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늘은 또한 강력한 항염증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관절 통증 완화와 같은 갱년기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은 비타민C와 셀레늄 같은 항산화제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는 감염 예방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또한 마늘에는 다수의 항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특정 암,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소화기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도 유익합니다. 11번째, 호박씨. 호박씨는 매우 영양가가 높은 식품으로 특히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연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세포의 성장 및 분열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특히 중요합니다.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고 전립선 비대증 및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에 필수적이며 아연 결핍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호박씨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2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 특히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과일로 호르몬 생산, 특히 테스토스테론의 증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B6, 비타민 E, 칼륨 등의 유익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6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항산화 작용을 제공하고 칼륨은 신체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영양소의 조합은 아보카도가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13번째, 강황. 강황은 커큐민이라는 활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큐민은 몸 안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다양한 경로를 억제함으로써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염증 작용은 호르몬 수치에도 영향을 미치며 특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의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큐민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다양한 신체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커큐민의 흡수율은 자체적으로는 낮기 때문에 흡수를 개선하기 위해 흑후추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4번째, 생강. 생강은 오랫동안 전통의학에서 사용되어 온 향신료이자 약용식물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생강 섭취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생강에 포함된 화합물들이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을 촉진하고 테스토스테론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생강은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호르몬 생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신선하게 섭취하거나 차로 우려내어 마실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의 향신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15번째, 굴. 굴은 아연을 매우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연은 성호르몬의 생산과 불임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남성의 성기능과 정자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연은 또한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세포의 분열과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굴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전반적인 생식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 즉 안드로포즈는 많은 남성들이 중년 이후 겪게 되는 필연적인 생리적 변화입니다. 이 시기에 겪게 되는 신체적 및 정신적 변화는 남성의 삶의 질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따라서 적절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호르몬 수준을 조절하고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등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토마토, 견과류, 생선, 브로콜리, 콩, 석류, 굴, 호박씨 등은 남성 갱년기에 좋은 음식으로 각각의 특성을 활용하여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며 전립선 건강을 개선하는 등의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남성 갱년기 증상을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식습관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관리를 통해 갱년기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남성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적극적인 관리와 적절한 대처를 통해 건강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